안녕하세요 여러분, 대범입니다. 제가 오늘은 또 지민티비하고 함께 스페셜 스저를 가지고 와봤습니다. 오! <clears throat> 목소리 좀, 좀 들려주세요. 안 했어? 해야지. 저기요, 아무 말 안 하시면 안 되죠. 근데 일단은 먼저 네 한번 숨바꼭질, 네 이거 업데이트돼서 새로 나왔는데요. 일단 먼저 숨바꼭질 하나, 둘, 셋. 아, 없네요. 자, 다시 하나, 둘, 셋. 다시 와파 켜졌어요. 하나, 둘, 셋. 없고요. 하나, 둘, 셋. 없네요. 일단은 먼저 각자 해봅시다. 이러다 시간 다 가기 때문에 일단 먼저 각자 해봅시다. 각자.
아, 잠깐만, 하지 말아봐요!
왜요?
하나, 둘,
둘, 셋. 저 렉걸림.
나, 아니, 난 아예 안 돼요. 저쪽에 와파 있는 방에서 해야 돼요. 지금 들어갔어요.
님 지금 와파 없어요?
네, 와파가 안 돼요.
저 와파 잘 되는데.
나 아예 안 돼요. 하나, 둘,
잠깐만, 잠깐만, 잠깐만. 셋.
또 안 되잖아요.
지금 렉이 지금 너무 심한데 일단 각자 해봅시다.
아이, 저, 아, 각자 하기 싫어요.
각자 해봅시다.
딴 데, 딴 방 가서 합시다.
각자 해보, 각자 합시다.
아예 와이파이 잘 되는 곳으로 가야 돼요, 저는. 소리. 안 돼요. 가면 안 돼요.
형님들 바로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니 왜 안 하냐?
아, 다시 들어갑시다. 아, 이제 렉 풀렸어요. 렉 풀렸어. 하나, 둘, 셋.
둘, 셋.
또 렉 걸린다.
안 되잖아요. 그냥 합시다, 그냥. 저 들어갔어요, 저.
아, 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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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이거 진짜.
렉 엄청 걸리고.
아이, 게임 걸려.
자, 형님들 바로 숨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내 의자 좋죠? 내 의자 겁나 좋습니다. 의자는 저희 사무실로 가야 돼요.
아, 아니, 전투가 안 돼!
전투가 안 돼요? 좀 조용히 좀 해주세요.
슈라임? 이거 슈라임?
실화임?
아, 잠만요! 형님들! 저 여기 숨겠습니다.
요즘은 죽을걸요?
안 죽어요, 안 죽어요. 이거 진짜 백 퍼센트 진짜 못 찾는다.
거기 쪽 아세요? 여기 좀비랑 개 있는 거 아세요?
잠만요. 일단은 제가 먼저 시작할게요.
아니, 님, 여기 좀비랑 개 있는 거 아세요?
아니요.
알아, 있어요. 좀비랑 개 고르면 개가 그 술래 숨는 사람이 그 사람 죽일 수 있어요.
네. 네.
물어가지고.
뭐야, 너. 너 분데스 뭐야? 아유, 아유. 와, 역시 애들 저 진짜, 진짜 못 찾네요, 진짜. 아니, 멍청이들인데.
아니, 저는 찾, 숨을 데가 없어요. 애들이 시간 초기화 됐어요.
진짜요?
숨는 시간이.
형님들 재밌게 봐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어, 여기 기케 있다, 기케. 기본도 안 된 캐릭터.
오, 자.
이 아무데나 때리면 안 되지. 야! 치면 안 돼.
니 이거 봐봐. 나 지금 얘랑 합체했어. 가짜.
나 맞히지 마! 와, 나 안 맞췄어. 나 안 맞췄어.
나 죽었어. 이 개자식은 나 죽였어.
와, 살았다. 와, 들킨 줄 알았어.
아, 나. 얘들아, 내가 죽어라.
뛰어!
님 죽었네요?
저 안 죽었어요.
안 죽었네?
네. 형님들 좀 소리 좀 줄이겠습니다. 내가 다 줄일게요. 와, 뭐냐, 이거 레전드임. 제가 못 참네, 진짜.
뭐야.
재밌습니다, 형님들. 진짜. 오. 이렇게 재밌는 게임을 진짜 처음 봤습니다, 형님들. <clears throat> 오!
아, 난 이거 계속 여기 가만히 있어. 아, 나갈래.
잠깐만, 형님들!
아니, 거기서 딴 거 합시다, 딴 거.
뛰어! 뛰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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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죽어라!
사물! 오케이, 성공! 와, 진짜 재밌네요, 형님들.
아, 거기요. 카메라를 해보세요. 카메라, 카메라.
카메라 왜요? 왜요? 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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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왜요?
제가 이게 더 컸다, 떴다, 떴다. 여러분, 제가 신총 보조무기가 떴습니다.
네, 자, 카메라를, 네, 키겠습니다.
B급
네.
크게 해주셔야 돼요.
제가 카메라 키겠습니다. 잠깐만, 이거 너무 작은데요. 크기를 좀 크게 할게요. 네, 이 정도? 네. 신총! 새로, 새로 총 얻었습니다. 네. 지민티비 대박입니다.
개꿀?
제 개꿀입니다, 진짜.
아, 조합하겠는데 싫어.
조합하기 싫어?
아, 아, 열 부분만 있으면 이거 조합할 수 있는데요. 이, 이 피브이이 조합할 수 있는데, 이거. 이거랑,
저기요, 빨리 협동전 갈까요?
이거랑, 이거랑 조합할 수 있는데. 이거랑, 이거랑, 이거랑 조합할 수 있는데.
네, 이제 카메라 끌게요.
네.
빨리 합시다, 이제. 협동전. 가자! 아, 잠만요. 들어와요.
스솔 대범 티비 최고 구독 개꿀이다용.
개머링!
첫 번째 라운드는 저가 먼저 죽일게요, 다.
제가 다 죽일게요.
똑, 똑.
제가 다 죽인다고요.
어?
그럼 제가 이 단계 다 죽입니다.
아니, 저, 저 도와주세요. 저 죽나 안 죽나 봐주세요.
아, 이제 죽고 있다고요. 봐봐, 숫자 봐봐.
아니, 저 맞는지만 맞는지. 맞고 있는지만 봐주세요.
맞고 있다니까요. 맞고 있잖아. 이런 것도 다 못 죽이냐.
아니, 저, 그죠? 위험할 뻔했는데 한 번, 한 대도 안 맞고?
클라스? 네, 지구의 통과 지리고요?
자연스럽게?
저기요, 지리고 출신이죠?
네, 찌리고 싶습니다. 저 이거 B급입니다, 총이. 수고.
자, 이거 제가 죽입니다.
수고하세요. 저한테 끌고 오면 뒤집니다. 네드입니다. 응, 쏘고 싶네? 쏴버렸는데?
에이, 이거 이 정도는 그 가뿐하게. 야! 왜 흩어져? 되졌잖아, 또 되졌잖아.
뿡, 오, 쉣, 쉣. 나 죽어, 나 죽어, 나 죽어. 다발총의 힘!
아, 아.
B급 다발총! 아, 포인트.
자, 이제 뚱돼지 나오죠, 뚱돼지.
좀, 강강술래 하세요.
뚱돼지는 그냥 앉아가지고.
님의 위에서? 님 위에서 낙하, 낙하시키고, 샷건을 이게 많이 때렸어.
야. 왜 이렇게 안 죽냐?
쿵, 쿵, 쿵.
야, 아, 우와!
우린 죽었어.
걔한테 맞을 뻔.
우린 죽었어.
응, 이 개야.
이거다, 이 개.
아! 와, 얘 엄청 안 죽는다.
개야, 개야, 개야. 죽어라!
개야.
아니, 똥돼지 한 명 나한테 끌렸잖아!
아, 오케이, 한 명 죽여.
야, 한 마리 죽이고 튀기.
오케이.
호이, 초이.
야, 에캠, 에캠 파워! 근데 너무 부드럽네요.
오케이 때리고.
네, 에캠은 너무.
우와! 어, 피 남았어!
이야, 내가 죽인다!
다라이 나를 죽여라! 그래, 나를 죽여.
야, 왜 죽어?
괜찮아요.
이야, 오케이.
어차피 죽어야 될 걸 죽어야죠. 어차피 오 피 남았었어요.
사 라운드는 제가 뒤쪽 맡을게요.
네.
이렇게 자동 좋아요.
어. 뭐였죠? 사 라운드가? 아, 이거였지? 거의 뒤쪽 잘하세요.
네.
또 나 죽이려 오면. 옆 동네를 놀러 가지 마시까.
오!
마신의 힘!
아!
마신의 힘! 마신의 힘! 마신의 힘! 마신이요.
어! 어! 으! 아! 아! 야!
수고하세요. 어, 나한테 왔네? 오케이, 죽었다. 강한 술래 하세요. 이번에 뭐뭐 나왔었지? 아, 오 단계지?
오 단계는 이제 칼로.
아니, 저 여기 뒷면 맞출게요.
네. 이제 멍멍이는 이제 칼로 죽여야지. 대박입니다, 진짜. 야! 아이요! 아이요! 아이요!
나한테 끌고 오지 마세요.
아이요! 아이요! 오케이!
나한테 끌고 오기만 해봐.
갸머링!
나한테 끌고 오기만 해봐.
안 끌고 와! 안 끌고 와! 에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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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에이. 아! 미안해. 미안해. 저기 뭐합니까?
이제 아주 안전적이게 하고 쏘고 있죠, 애들. 우리 귀염둥이들이 죽고 있어.
아, 진짜!
우리 강아지가 힘들어.
한 대 맞았어요. 강아지한테 물렸어요.
에이, 너 님 감염된 거 아니에요?
저 가면 안 돼요.
감염될 것 같아요.
아!
감염될 것 같아요.
아!
아, 빨리 가, 빨리 가세요.
아!
빨리 가, 빨리 가. 빨리 가, 빨리 가.
뚱돼지, 뚱돼지!
뚱돼지는 같이 죽입시다.
알아서 하세요.
아, 야, 야, 강강술래 할까?
하시라고.
네, 오케이. 오씨! 돼지 뻔했어요.
아니, 보세요. 왜 저한테 오세요? 여기서 고루고루 막 주사기를 딱딱 놓아주시니까.
아! 맞을 뻔했어요.
맞으면 저 피 채웠으면 뒤져요.
에.
일반 좀비부터 차라 차랄랄랄랄라 샤랄랄랄랄라.
샤랄라라라라라. 이야!
일반 좀비가 안 맞아. 이야, 짜. 일반 좀비야 죽어라.
과연 육 라운드를 통과할 수 있을까?
어.
고민이 되네.
오.
샤랄라라라라라라. 라라라라라라라라. 똥돼지 한 방 때리시다. 오케이, 똥돼지 한 방 때리고, 일반 좀비 때리고, 일반 좀비 또 때리고! 으악! 죄송합니다.
음.
죄송합니다.
뭔가 은큼하군.
죄송합니다. 죄송합니다.
음.
네, 여러분, 이렇게 숨바꼭질, 숨바꼭질까지 아주, 아주, 아주 그냥 업데이트. 아, 아직 가면 안 돼! 어, 다행히 C급이 나왔습니다. 네, 아주 재밌게, 네, 이 업데이트, 업데이트, 이 숨바꼭질을,
어! 이 채널에 갑니다, 일보. 까는 거 보여드릴까요?
네, 숨바꼭질, 네, 아주 재밌게, 재밌게 업데이트 다 했고요.
예, 여러분, 까는 거 보여드릴까요?
네, 일단은, 네, 재밌게 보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만.
깝니다, 저 깝니다. 저 깝니다.
아, 잠깐만요!
이런.
아, 네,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만 눌러주셔요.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그럼 바이바이.
그러면 안녕!